Hello guys.
It's very noisy here, my love.
Hello guys. I'm Harry. Nice to meet you again. 아, 오늘은 제니가 눈을 보고 싶다고 그래서 눈이 있는 데를 찾아가고 있어요. 아마 스키장으로 갈 것 같아요. 강원도 어디 아니면 경기도 어디 쪽으로. 눈이 날씨가 근데 따뜻해서 눈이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일단 가보고 날씨가 너무 좋아요. 꼭 봄 날씨 같아요 오늘.
Oh, I have my new hairstyle, guys. <laughs> 어때? <laughs> My face looks very big now. <laughs> More big.
얼굴이 커 보인대요, 더.
아까 봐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근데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맨날 평생 긴 머리만 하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커트를 해봤다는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잘 어울려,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Even if looks very fat.
아, just looking for is bad. 보기에 그냥 살찌 보이는 것 뿐이야.
<laughs> 보잉 보잉. Ah, what's that? 말랑말랑.
말랑말랑 쿠시쿠시.
<laughs> 말랑말랑.
쿠시쿠시.
So we will go now to ski.
Ski play.
Ski, ski play.
예. 아, 리조트.
We will go into ski.
I just know. You 눈썰매.
괜찮아. You look so handsome.
<laughs> Just subscribers laughing.
<laughs> 잘생겼어, 여보.
I know.
<laughs> 난 농담이야.
<laughs>
<laughs>
제가 옛날에 필리핀에 잠깐 있을 때 나의 이름이 이민호였어요.
이름 아니야. 이민호 아니야.
아, 그럼 송중기야?
<laughs> 아니. <laughs> 김종원이야.
김정은? <laughs> 그래.
<laughs>
아, 우리가 저번에 웃으면서 얘기한 게 만약에 필리핀에서 삼겹살집을 하나 한다 그러면은 김정은 캐릭터에 김정은 삼겹살집을 하나 차려볼까 했는데 너무 아이디어가 좋다고. <laughs> 김정은 삼겹살 가게 마크가 김정은 캐릭터를 하나 만들면은 되게 웃길 것 같아요. 프랜차이즈를 하면은 아마 나 저 북한에서 살해당할걸요? 간첩이 와서. <laughs>
뭐 먹을까?
원래 가다 보면 맛있는 것집 있으면 먹지. Don't go ski plate?
Riding house. Go! Go there. If it is close,
Just turn. Okay.
just go to 수락산.
Okay.
타임 시간 있어?
안 돼. 전 right time is come back.
아, 그래?
국내에 살아보지만은 여기서도 서로 의사소통이 안 되는데 외국 사람끼리 또 살다 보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둘이 소통하는 데가 좀 문제가 있어요. 디테일한 거는 서로들 소통을 못 해요. 그냥 가벼운 생활 영어 정도? 뭐 할래, 밥 먹을래, 배고프냐, 아프냐, 뭐 하고 싶어, 이 정도만 알지 나머지 조금 디테일하고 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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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뭐 이렇게 엮고 막 그러면은 서로들 헷갈려해서 <laughs> 이해 전달이 안 돼요. 그래도 이제 가면 갈수록 사람이 눈치를 보고 사는 거지. 근데 한국 사람끼리도 대화가 안 되는 사람들 많아요. 그냥 살아가는 거지. Not important your language. Just feel.
The important is I love you.
그래. Only I love you다.
어따 사랑해요.
아, 저번에 어떤 저기 subscriber인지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앞에 카메라 비치고 있는데 저희 전화번호가 보인다고 코멘트를 달아주셨더라고요. <laughs> 너무 재밌고 뭐라 그럴까 고맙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치웠어요. 보세요. 전화번호 안 보이죠? <laughs>
음.
앞에도 찍고. Now is spring weather.
어, 어, very nice.
Yeah, very nice.
Nice car.
이럴 때 부르는 노래가 있어. 봄이 왔네, 봄이 와. 아, 이건 좀 너무 old한가? <laughs> 누구 누구냐? 수밤바다, 여수밤바다 부르네. 걔가 부르는 노래도 있는데. 덕수 기억이 안 나.
이게 you
아이, 봄이 왔네, 봄이 와. 수처녀의 가슴에도. 그 다음에 모르겠다. 야, 나도 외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아, 진짜 덥네. <laughs> 더워요. 히터도 안 틀었는데?
Oh, very nice. No, no heater. I in your seat.
아, 열선이 들어와서 그러나? 눈이 없어.
음.
이거밖에 없다. 여기 안 되겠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 눈이요.
눈이 없어 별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Gamay.
다 녹았어. 잠깐만 좀 보자. 아, 눈이 다 녹았어. 딴 데로 가자. 나중에 눈 많이 올 때 한번 보자.
괜찮아? We go back?
어, another place.
Next time?
어, 눈이 없잖아. 지금 왔는데 천마산에 오니까 눈이 다 지직지직해가지고 다 녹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강원도 쪽으로 더 가보려고요. 거기도 없으면은 뭐 다음 눈 오고 때 한번 와야지. 제니가 눈을 좋아한다는데 보여줘야지 더.
We go there Saturday.
어? 야, 근데 저런 데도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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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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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Very scary.
무서워?
어, 무서워.
그러니까 옆에서 막 구경해. 타고 싶으면 얘기해.
Going crazy, yeah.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
응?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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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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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일로 와 일단. 저기 올라가게 티켓팅 끊어갖고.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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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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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걸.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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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오늘은 너에게 내 맘을 고백할게.
여기는 베어스타운에다가 그냥 사진만 몇 장 찍고 그냥 나왔어요. 1월인데 이 날씨가 왜 이래? 아, 더워 죽겠어. 씨. Very hot today. 그래, 지금 다시 집에 들어가는데 제니가 막국수 먹고 싶다는데 막국수 집도 연집이 없어요. 다 망했는지. 그래서 지금 찾고 있어요, 막국수 집을. 근데 없어요. 여기 어디서 봤는데? 짬뽕집, 통큰 짬뽕, 도가니탕, 곰탕. 아까 여기서 하나 봤는데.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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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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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